와, 여기 구탄 존나 많네. 아, 이게 뭐지?
<laughs>
조끼 존나 많네.
뭐 하는 거야? 아, 미친놈.
<laughs>
야, 배율 놔둘 거 없어서?
어,
없어, 없어. 안 보임.
개 잔인하잖아. 아까 이 입에 있었는데.
아, 말을 해야지. 자꾸, 자꾸 배율 찾고 있는데.
까먹다.
어디에 있었는데?
저 집에.
저 오기 전에.
어. 아,
<laughs> 좋됐다. 좋됐다. 죄송, 죄송. <laughs> 뚝배기 바꿔줄게. 뚝배기 바꿔줄게. 뚝배기 바꿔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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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 씨발. 나 인정했지.
야, 뚝배기 안 가졌다.
안 까진다. 아, 깜놀.
어.
야, 또 있대.
드링크 내놔라, 이씨.
알겠다, 알겠다.
진통제로 내놔라, 이씨.
드립니다. 정지 드립니다.
아, 내놔, <laughs> 씨.
오!
아,
미친 거 아이가.
아니, 왜 나,
아, 저 없음. 저 없습니다. 미안, 미안. 저 없음. 진짜. 신통제 하나밖에 없음. 계란이랑.
니 벌 받았다, 이 새끼야.
아니, 왜 나한테 오는데?
아, 좀 먹자. <laughs> 먹자. 먹자, 좀. 아, 가만히 좀.